음,
보면 사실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경기도 이 브랜드가 참 중요하잖아요.
음,
사실 이게 경기도 김들이 이제 다 지금은 타지로 팔려가는 입장이란 말이죠.
음,
이제 일부 막 안산에 이런 데 조금 이제 옛날부터 전통적인 방법으로 이제 이 물김을 마른 김으로 이제 가공하는 1차 공장이라고 하는데 1차 공장이 진짜 소규모밖에 없어요.
음, 음.
몇 개 없고 진짜 이거를 뭐 말 그대로 산업화 시킬 정도로 이렇게 대규모로 찍어낼 수 있는 게 없는데 이게 대부분 이제 타지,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타지로 많이 팔려가다 보니까 다들 그렇게 좀 이번에도 전화를 했을 때 많이 억울해들 하세요.
그러니까요. 음, 음.
왜냐면 이 경기도 김이 가서 몇 퍼센트 분량으로 보면 이제 뭐 경기도 김 몇 프로, 뭐 서천 김 몇 프로 뭐 이렇게 안 나오잖아요.
없으니까. 어.
뒤에 그 제품 함량에.
다 그냥 국내산으로만 나온.
그렇죠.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경기도 김 양식업자들은 굉장히 그런 거에 좀 약간 내 새끼들이 어디 가서 어떤 대접도 제대로 못 받고 취급도 못 받고 있는 거에 좀 많이 억울해하셔서, 그래서 이제 오히려 우리가 물론 이제 김이라는 게 지금 먹는 김이라는 게 경기도 김은 뭐 수온이 좀 차가우니까 좀 부들부들하고 부드럽고 이제 아래쪽 김은 좀 뻣뻣하니까 이걸 적절히 배합을 해야 된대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. 맞아요. 음, 음,
경기도 김만 가지고는 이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번에도 저희가 취재를 하다 보니까 굽는 과정에서 이렇게 오그라든대요.
음, 음,
<laughs> 너무 경기도 김만 가지고 하면 적절히 이제 뻣뻣한 김도 섞어줘야 되는데, 그거를 이제 지금 지방에서는 자기네 김 베이스로 경기도 김 섞는다면 경기도에서도 못할 게 뭐 있냐.
아, 음.
경기도에서도 경기도 김 베이스로 지방 김들 사와서 섞어가지고 경기도 김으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해서요.
맞아, 맞아. 음, 음, 음,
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017년에 한번 마른 김 1차 가공 공장을 화성에 지으려다가, 화성 서신면에 지으려다가 이게 결정적으로 이제 화성 환경부 규제가 바뀌어가지고 이게 무산이 되잖아요.
음, 음, 음,
요번에 이용근 의원이 조례안 발의할 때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
왜냐면 이분 또 워낙에 화성 출신 이제 도의원이다 보니까 그때 그게 좀 많이 안타까운 거죠. 그건 이제 뭐 화성뿐만 아니라 경기도 전체로 봤을 때도 굉장히 안타까웠는데, 요번에 이제 환경부를 어떻게 보면 좀 문을 두드려 보겠다는 거죠.
음, 음,
요 조례안을 근거로.
음, 음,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태조사와 통계, 지금 이 조례안에 나왔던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런 실태조사와 통계안을 바탕으로 환경부의 어떤 좀 예외사항 혹은 어떤 이 환경부 기준을 조금 넘을 수 있을 만한, 좀 극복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전략을 좀 다시 수립하자라는 의미에서 이 근간이 이 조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